찬양 마지막으로 들었던 것 같아요. 올해의 마지막이라고요. 올해의 마지막. 늘 매주마다 성가대 찬양이 참 우리의 심금을 울릴 때가 많았던 것 같아요. 가끔씩 저한테 이제 우리 교회 그 홈피에 들어와 가지고 본 사람들이 전화를 걸어줄 때가 있습니다. 근데 저는 솔직히 기분이 좀 나빠요. 제 설교에서 은혜 받았다는 얘기는 한 번도 없어요. 근데 성가대가 너무 잘한다. 성가대 찬양이 참 은혜롭다고. 내년에는 제가 더 분발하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목사님 은혜도, 목사님 말씀에도 은혜 받았습니다. 그렇게 듣도록 얘기할 텐데, 하고 싶은데, 자, 올 한 해 동안 우리에게 참 은혜롭고 감동 찬양 들려주신 우리 성가대 위해서 감사의 박수 한번 합시다. 자, 고맙습니다. 자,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이렇게 인사합시다. 한 해 동안 수고하셨습니다. 새해에도 복 많이 받으세요. 인사. 네, 그래요. 그래요. 정말 수고 많으셨어요. 요즘처럼 살기가 팍팍한 세상이 예전에 없었을 것 같아요. 참 하루하루 사는 것이 버거운 나날들이었는데 여러분들 잘 이기고 여기까지 와주신 거 감사합니다. 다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함께해 주셨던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이 오늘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이 말씀을 아주 짧은 시간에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이 시편 23편만큼 모든 사람들에게 애송되어지는 시가 없다고 봅니다. 이 시는 믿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에게도 꽤 알려진 시이죠. 믿지 않는 사람들이 여러분 이 시를 좋아하는 이유가 있다면 그 시가 가지고 있는 어떤 서정성과 이미지 때문이라고 여겨집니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한번 찬찬히 그냥 음률에 맞추어서 한번 읽어내려가 보세요. 읽기만 해도 그냥 마음이 푸근해지고 훈훈해지는 것을 아마 느끼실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는 솔직히 그 이상의 의미로 다가오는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교회 다니는 사람들에게 당신은 성경 중에서 어디가 제일 좋습니까? 라고 묻는다면 정말 적지 않은 사람들이 이 시편 23편을 말할 거예요. 저는 시편 23편이 좋습니다. 다 외우지 못해도 여기까지는 외우더라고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거기까지. 다 그렇게 이야기할 거예요.
여러분, 거기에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믿는 사람들이 이 시를 읽어감에 따라서 마음에 깊은 공감을 느껴요. 아, 정말 우리들의 이야기인 것 같다. 우리들의 필요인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죠. 오늘 여러분, 이런 공감을 끌어낸 사람이 누군고 하니 다윗입니다. 물론 그가 과거에 목동이었기 때문에 이런 목가적인 시를 지었다고는 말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게 다는 아닌 것 같아요. 그가 목동이었기 때문에 오늘 이런 시를 지었다라는 것은 하나의 어떤 모티브가 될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오늘 시편 23편의 고백이 그렇게 그거 하나만으로는 나올 수 없지 않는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우리는 다윗의 인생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는 저 베들레헴 촌동네 목동으로 살아왔습니다. 어느 날 머리에 기름 부음을 받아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자격을 얻었지만 그 사울왕의 단창을 피해서 수년간 도망다녀야만 했어요. 왕이 되어서도 수많은 정적들의 공격이 있었지요. 급기야는 그 아들 압살롬. 여러분, 이런 못된 놈이 어디 있어요? 아들이요, 아버지 목에다 칼을 들이면서 그 왕의 자리에 내놓으라고. 그 압살롬의 칼날을 피해서 머리를 풀고 맨발로 요단나루를 건너야 했던 사람이 다윗이에요. 그의 우여곡절 많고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았던 다윗이었기에 학자들은 여러분, 이 시가 결코 다윗의 그 초기에 지었던 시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인생을 다 살고 인생 노년에 이런 파란만장한 세월을 살았던 그가 고백하고 있는 내용이 뭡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다. 그래서 내게 부족함이 없다 라고 고백하는 거 아니겠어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는 그의 고백은 결코 누가 가르쳐 주어서 지식으로 배워서 하는 고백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삶 가운데 철저하게 경험했던 고백이었습니다. 여러분, 저도 어렸을 때부터 신앙생활, 어머니 뱃속부터 했다고 이야기하는데, 여러분 정말 신앙의 힘, 믿음의 힘이라는 것은 그런 것 같아요. 내가 직접 하나님을 경험할 때부터 아니겠는가. 물론 배워야지요. 들어야지요. 근데 귀로만 듣던 하나님, 머리로만 이해했던 그 하나님을 내 삶 가운데서 직접 경험하게 되어질 때 여러분 정말 그 속에는 다윗과 같은 고백이 나오더라고요. 아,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여러분, 정말 지난 한 해가 우리들 가운데 그런 한 해가 아니었을까요? 수많은 사건과 사건 속에서 그 어느 해보다도, 그 어떤 때보다도 하나님이 누구신가에 대해서 우리가 가슴 깊이 깨닫는 해가 아니었겠는가. 하나님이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죽은 줄만 알았던 나의 영혼을 그분이 소생시킬 때가 있었고, 맞습니다. 사망의 큼침한 골짜기를 거닐 때도 있었지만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그 죽음의 위기에서 끌어올리는 것을 경험한 적도 있습니다. 자꾸 말씀드리는 것 같아서 참 송구합니다만 저에겐 정말 올 한 해가 그런 해였던 것 같아요. 가슴을 열고, 개흉이라고 그러죠. 이 가슴을 열었어요. 그리고 심장 수술을 하고, 심장 수술 이후에 부정맥 때문에 숨을 가쁘게 몰아쉬면서 날마다 그 고통스럽고 괴로운 날을 얼마나 그 부정맥 때문에 제가 보냈는지 몰라요. 정말 저에게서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는 것 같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저는 글쎄요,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아요. 제가 수술실에 들어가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암송했던 성경이 이거였어요. 시편 23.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특별히 제가 4절을 힘주어서 읽었어요. 4절. 자, 우리 4절 한번 같이 읽을까요? 시작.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저의 고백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맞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그렇게 지키시고 보호해 주신 것 같아요. 정말 다급하고 위급한 상황에 놓이다 보니까 의지하고 바라볼 수 있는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더라고요. 여러분, 이것은 모든 인간들이 처해 있는 상황 아닐까요? 자신의 연약함을 아는 사람이라면, 아, 하나님이 나의 목자신데, 하나님밖에 없는데, 지금이야 뭐 건강하고 무엇인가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에 차 있지만, 그렇지만 여러분, 인생의 큰 위기를 경험하게 되어졌을 때 정말 찾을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는 것 같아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어주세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거닐고 있습니다. 주님, 나를 건져주세요. 여러분, 그 고백밖에는 할 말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그러면서 참 잘 못하는, 저는 원래 찬양을 잘 못하잖아요. 이게 저는 음치 박치가 좀 있어요, 소질이. 예. 목소리는 좋아요, 목소리는. 근데 음치 박치. 그래서 제가 그 아픈 중에서도 불렀던 그 찬양이 하나 있어요. 이거에 주는 완전합니다 라는 찬양. 주여 연약합니다. 우린 오늘 힘겨워합니다. 이렇게 <laughs> 이 웃으면 안 되는 대목인데 지금. 그래서 이 찬양 이걸 불렀어요. 이게 가사가 참 와닿았어요. 자, 여러분 이 찬양을 들어보고 있노라면 우리가 얼마나 연약하고 유약한 존재인지가 나와요. 그러면서도 우리가 한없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올 한 해 나를 보면서 연약하고 유약한 존재였지만 그 모든 것을 덮을 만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음을 기억하시면서 여러분 한번 이 찬양 우리 한번 같이 불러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우린 오늘을 힘겨워합니다. 주 뜻 이루며 살기에 부족합니다. 우린 연약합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오늘 하루 또 실수합니다. 주의 긍휼을 구하는 죄인입니다. 우린 주만 바라봅니다.
한없는 주님의 은혜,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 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리를 이루신 주는 완전합니다.
한없는 주님의 은혜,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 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리를 이루신 주는 완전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이루신 것 같아요. 하나님이 결국은 그 완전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 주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시편 23편을 애송하는 것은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가를 아는 사람이라면, 그래서 참 목자 되신 하나님이 필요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사람이라면, 여러분 정말 이 시는 일평생 동안 암송하고 읊조릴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시에 보게 되면 목자가 나오고 양이 나오잖아요. 근데 여러분 정말 양이라는 짐승 자체가 그런 것 같아요. 그 양에 대해서 여러분 이렇게 조사한 책들이 꽤 많이 있답니다. 성경에 보면 양이 많이 등장하니까 뭐 그럴 수밖에 없겠죠. 양은 여러분 근시예요, 근시. 양은 멀리 못 봐요. 가까운 데만 봐요. 그래서 여러분 양이 이렇게 걷는 것을 보면은 이렇게 땅만 보고 갑니다. 멀리 보지 않습니다. 창공을 나는 독수리는 여러분 눈이 얼마나 밝은지 몰라요. 하늘에 높이 떠서 먹잇감을 찾지요. 양은 그렇지 못해요. 앞에 것만 겨우겨우 봐요. 그래서 여러분 양에게는 목자가 정말 필요해요. 그리고 양의 더 큰 취약점은 뭐냐면 어떤 공격, 또 자기 방어 능력이 전혀 없다는 거예요.
들짐승이 양을 해치려고 하면 양은 둘 중에 하나입니다. 도망가든지 잡혀먹히든지, 그거 외에는 방법이 없어요. 이게 양이에요. 근데 가만히 살펴보면 우리 인생이 그런 것 같아요. 정말 양 같아요. 무슨 일이 생기면 허둥지둥, 강한 것 같으나 너무나도 약한 내 자신 아닐까요? 할 수 있는 것보다는 할 수 없는 것이 너무나도 많음에도 불구하고 안 그런 척 사람들 앞에서 큰 소리 뻥뻥 치지만 속으로 떨고 있을 때가 얼마나 많아요. 두려움 속에 잡혀 있을 때가 얼마나 많아요. 그래서 이런 우리에게 우리 스스로가 깨닫게 되어지는 거예요. 아, 우리에게 목자가 필요하다. 목자가 꼭 있어야 한다. 여러분, 지난 한 해 동안 하나님이 여러분들 가운데 목자가 되어 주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정말 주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어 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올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또 새해를 맞이하는 우리들 가운데 가장 큰 소원이 있다면 저는 똑같다고 봐요. 그래요. 여러분들 내년이 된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강해질 것 같지 않아요. 어쩌면 더 나이가 들었기에 유약해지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힘과 꿈과 어떤 포부를 가지고 새해를 맞이한다고 하지만 여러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막으시면, 하나님이 열어주지 아니하시면 한 걸음도 내디딜 수 없는 게 우리 인생이라는 거 인정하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뭡니까? 다른 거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어 주셔야 돼요. 여러분, 우리 새해를 준비하면서 우리 하나님 앞에 한번 이렇게 외쳤으면 좋겠습니다. 마음의 간구의 소원을 담아서, 자, 하나님 저의 목자가 되어 주십시오. 그래가지고 뭐 하나님이 응답하시겠어요? 좀 크게 하세요. 시작. 하나님 저의 목자가 되어 주십시오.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저의 목자가 되어 주십시오. 이거 하나면 끝나는 거예요. 더 이상 뭐가 필요하겠어요? 하나님이 목자만 되어 주신다. 여러분, 이 1절부터 3절까지 말씀 보면요, 공급하시는 하나님이랍니다. 자, 내게 부족함이 없어요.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의의 길로 인도하셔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목자 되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를 공급해 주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1절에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스라엘이 광야 40년을 걸어가면서 굶어 죽기로 했습니까? 잡혀 먹히기로 했습니까? 발이 부릅 터지고 옷이 헤어져 추위에 떨다가 죽기로 했습니까? 하나도 그런 일이 없었어요. 그들이 죽었던 이유가 있었다면 오직 불순종 때문이었어요. 하나님이 왜 그들 가운데 다 공급해 주셨어요? 먹을 만나도 마실 물도 필요에 따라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더라고요. 이 밝아오는 새해, 물론 내가 아침 일찍 일어나서 저녁 늦게까지 수고하게 되어질 것이나 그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고 허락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실진데 여러분들의 필요 가운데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목자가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요, 4절부터 5절까지 보시게 되어지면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걸어간다 하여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필요에 따라서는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셔요. 이스라엘 목동들은 여러분 두 가지를 들고 다녔대요. 하나는 지팡이고요, 하나는 막대기였대요. 하나는 공격하는 짐승들을 갖다가 이렇게 막는 그런 용도였고요. 또 하나는 구덩이에 빠진 것들을 끌어올리는 것이 또한 하나의 용도였대요. 하나님은요, 원수 사탄 마귀가 여러분들을 공격할 때 우리의 목자가 되어주셔서 막아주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깊은 시험의 수렁에 빠질 때가 있어요. 참 이거 골치 아픈 일이에요. 신앙생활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영적 침체에 빠질 때가 있어요. 수렁에 빠질 때가 있어요. 하나님이요, 끌어올려 주셔요. 끌어올려 주셔요. 24년도 시험 두신 분들이 있나요? 새해를 맞이하면서 다시 건진받고 구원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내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차려주시고, 받는 상장이 아니에요. 잔치상이에요. 원수가 지켜보고 있는 가운데에서 큰 잔치상을 베풀어 주시면서 내 머리에 기름을 부으셔요. 이 존귀의 상징이에요. 하나님이 그 원수들이 보고 있는 그 앞에서 나를 높여주신다는 거예요. 내 잔이 차고 넘쳐요. 기대 이상의 반전과 역전을 이루시는 분이 누구시냐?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나라는 지금 너무나도 어둡고 캄캄한 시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시를 묵상하며 말씀을 준비할 때 저는 그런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이 나라가 지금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거닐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800만 기독교인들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기도를 하나님 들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건져달라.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주의 막대기와 지팡이가 우리를 좀 건져달라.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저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하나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 나에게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실 하나님, 위험과 사건과 사고 속에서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안위해 주실 그 하나님, 그분이 나의 목자이신 것을 내가 확실히 믿는다면 이제 내가 해야 될 일은 하나입니다. 여러분, 그것은 6절에 나와 있어요. 6절의 말씀 한번 보실래요? 자, 크게 읽습니다. 시작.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자, 노란 글씨만 읽으세요. 시작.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할렐루야. 그렇게 하기를 축원합니다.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여러분, 이게 우리의 고백이 돼야 돼요. 이것이 우리의 실천이 돼야 되지 않겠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집에 제가 영원히 거하길 원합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의 집이 뭡니까? 하나님의 집이 여러분 정말 그럴 만한 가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집에 거하면서 이 받은 은혜를 감사하며 찬송하는 일, 여러분 또 있어요. 거기에 멈추지 않아요. 성경은 하나님의 집에 거하는 사람들에게 약속한 축복들이 있답니다. 시편 84편 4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주의 집에 거하는 자들에게는 복이 있다. 84편 5절 쭉 보세요. 주께 힘을 얻어요. 그 마음의 시온에 데려가 있는 자는 하나님의 성전에 막 가고 싶어하는 그 마음의 시온 성전이에요. 하나님의 집에 막 가고자 하는 사람들, 성전을 사모하는 사람들 어떤 복이 있느냐? 여러분 6절 보세요. 눈물 골짜기를 지나갈 때에 많은 샘을 얻을 것이다. 얼마나 고달픈 골짜기입니까? 눈물 골짜기가. 눈물 없이는 갈 수 없는 그 골짜기인데 그곳에서 샘이 있을 것이다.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나이다. 이른 비의 복을 받아요. 여러분, 이스라엘은 이른 비가 있고 늦은 비가 있답니다. 그 비가 없으면 어떤 수확도 할 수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여호와의 전에 거하기를 원하는 사람들, 여호와의 전에 거하는 사람들, 눈물 골짜기 광야 같은 세상을 지나간다 할지라도 거기에 여러분 어떻게 해요? 샘물을 만나게 하셔요.
광야를 지나가는 건 인생이에요. 근데 그 광야가 고달프고 힘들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샘을 만나면 돼요. 내 가람목을 죽일 수 있는 샘을 만나면 돼요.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여시고 때를 따라 돕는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면 돼요. 그래서 7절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들은 힘을 얻을 것이다. 성전에 거하는 사람들, 여호와의 집에 찾아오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그 복을 지금 우리에게 약속해 주시고 있습니다. 시편 118편 26절에서도 여러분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거기 보면은 여러분 시온에서 118편이죠. 118편 26절에 보면은 여호와의 집에서 너희를 축복하였도다. 122편 6절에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128편 5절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자, 128편 5절 노란 글씨만 읽어보세요. 시작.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믿으시면 아멘 하세요. 시온에서, 여호와의 집에서. 여러분 정말 축복합니다. 지금 앉아있는 이 자리가요, 여러분들 가운데 하늘문 열리는 축복의 자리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자리를 지키세요. 떠나지 마세요. 1년 52주 주일마다 이 자리에 꼭 앉으세요. 여호와가 나의 목자 되심을 믿는다면, 그가 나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하시고 인생의 여정 가운데 나를 보호하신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믿으신다면 이 자리를 지키세요. 여기에서 하나님이 힘을 얻게 하실 거예요. 이 자리에서 하늘문 열려지는 축복을 경험하게 하실 거예요. 교회를 통하여서, 성전을 통하여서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의 복이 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우리 새해를 시작하면서 이 은혜가 우리들 가운데 여러분 시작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함께 함께 말씀을 정리하면서 찬양할까요? 자, 여러분 은혜로다 여러분 찬양합시다. 우리 주의 능력이 나의 삶을 다스리고 새롭게 하고 자유케 하는, 여러분 한량없는 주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소망하면서 함께 찬양합시다.
시작됐네 우리 주님의 능력이 나의 삶을 다스리고 새롭게 하네. 자유하네. 죄와 사망으로부터 나의 삶은 변하고 난 충만하네. 은혜로다 주의 은혜 한량없는 주의 은혜 은혜로다 주의 은혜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로다. 은혜로다 주의 은혜 한량없는 주의 은혜 은혜로다 주의 은혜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
변함없는 신실하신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
자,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오늘 이렇게 신년을 맞이하면서 예물을 드리셨습니다. 자, 제가 오늘은 조금 시간이 가더라도요, 한 가정 한 가정 많은 것은 다 불러드리지 못하고요, 이제 필요한 것들을 제가 기도 제목을 좀 나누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